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세계 역사 이야기 근대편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예제도의 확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영국 사람들이 뉴 암스테르담을 탐냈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인디언들이 생산한 그 모피를요, 싼 값에 가져올 수가 있었거든요. 아메리카의 다른 영국인 정착지들은요, 아직 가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제임스 국왕은 제임스타운 식민지의 개척자들이 금을 찾기를 바라고 있었는데요. 금, 은, 보석은 찾을 수가 없었던 거죠. 어, 그렇지만 버지니아 땅에 영국 사람들은요, 금과 맞먹을 만한 어떤 것을 찾았어요. 바로 초록색 금이라고 불리는 담배였어요. 어, 이 초록색 금 덕분에 어, 부자가 된 사람도 있지만요, 불행에 빠진 사람들도 있었어요. 초록색 금 이야기는요, 존 롤프라는 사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존 롤프는요, 원주민의 공주 포카혼타스와 결혼한 영국의 젊은 남자였어요. 음, 이 사람은요, 식민지 개척이 실패로 돌아갈 것이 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버지니아의 뜨거운 햇볕 속에서 죽어라 고생을 해봤자 뒷날을 기억할 수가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존 롤프는요, 담배의 씨앗을 조금 갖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영국 사람들은요, 대개가 다 담배를 피웠어요. 식민지 주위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은 매우 독특한 종류의 담배를 경작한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식민지 개척자들도 버지니아 원주민들의 담배를 경작을 해봤는데요. 원주민들이 경작한 것과는 맛이 달랐어요. 음, 그렇지만 롤프는 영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페인 담배, 그 스페인 담배의 씨앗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매우 기름진 땅을 골라서 씨를 심었는데요. 잘 마른 잎을 말아서 말을, 맛을 봤더니 너무너무 맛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맛을 보였더니 다들 너무 좋아한 거죠. 그래서 그 담배 밭을 늘리고 그 수확물의 일부를 영국으로 보낼 수가 있었어요. 영국 사람들은요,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었거든요. 어, Reeking gallant, reeking gallant라고 해서 연기를 내뿜는 멋쟁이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였어요. 음, 술집이나 무도회장에 가게 되면은 오로지 담배를 피우는데 필요한 그 도구만 갖고 따라다니는 하인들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영국 사람들은요, 그때까지 스페인에서 담배를 사갖고 왔어요. 스페인과 영국의 관계는 어땠을까요? 늘 전쟁 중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이 버지니아의 담배를 소비한다면 더 이상 적국에 돈을 벌게 해줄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런던의 애연가들은요, 제임스타운 사람들이 보낸 그 담배를 몽땅 다 샀어요.
제임스타운 사람들은요, 금을 캐지는 못했지만 금보다 더 크게 돈을 벌 수가 있었던 거예요. 롤프가 처음에 담배를 경작하고 나서 육 년 동안요, 온통 그 제임스타운 사람들은요, 담배를 심었고요, 길바닥 남는 곳에 다 담배를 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이 스페인에서 수입하는 그 담배보다 버지니아에서 수입한 담배 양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버지니아에서 해마다 이십만 킬로그램, 이십만 킬로그램 이상의 담배를 영국으로 실어 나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담배를 경작하는 것은요, 엄청나게 힘든 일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요, 계약직 머슴들, 계약직 머슴들을 이용을 해서 신대륙까지 오는데 드는 경비와 먹을 것, 살 곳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하는 대신에 일정 기간 담배밭에서 일하기로 한 노동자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육 년이나 칠 년 정도 일을 한 후에는요, 새로, 새로운 옷 한 벌과 자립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최소한의 돈을 받았어요. 그리고서는 그 식민지의 정식 주인이 될 수가 있었어요. 그 신대륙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던 사람 중에서 이런 계약직 머슴들 중에서 나중에 부유하고 세력 있는 시민이 된 경우가 무척 많았다고 합니다. 그 담배 경작지가 늘어날수록요, 농부들은 계약직 머슴분들만 갖고는 일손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네덜란드 상선, 네덜란드 상선에서 상선이 아프리카에서 실어온 노예들을 제임스타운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어요. 그러니까 스무 명의 노예를 사서 담배밭에서 일을 시켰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무 명의 아프리카 사람들이 북아메리카 최초의 노예들이었어요. 백 년 전부터 유럽의 상인들은요, 중앙아메리카, 남아메리카의 동장을, 어, 노-, 돌아다니면서 흑인 노예를 팔아왔거든요. 어, 그들은 칼이나 쇠 이런 것들로 만든 주전자나 냄비, 옷감, 럼 이런 것들을 배에 잔뜩 싣고 아프리카 서쪽으로 가요. 그러면은 그 아프리카 부족의 추장들과 거래를 한 거죠. 그런 물건들과 노예들을 맞바꾼 거예요. 그래서 그 유럽 상선들은요, 서인도 제도로 그들을 데리고 와서 중앙아메리카 여러 섬에다가 노예를 팔고 대신에 설탕, 당밀, 목화 이런 것들을 사갖고 다시 유럽으로 돌아간 거죠. 음, 삼각무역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배가 다니는 그 길이 삼각형을 그렸기 때문에 삼각무역이라고 해요. 중앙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 음, 그곳에 있는 포르투갈 식민지, 스페인 식민지뿐만 아니라 북아메리카에도 노예들이 팔려온 거죠. 담배, 그 다음에 벼, 그 다음에 목화를 재배하기 위해서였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재배하는 데는 노동력이 엄청나게 들어야 했거든요. 그래서 점점 점점점 더 많은 노예들이 북아메리카로 팔려왔어요. 한 해에 천 명씩이었던 것이요, 몇만 명으로까지 늘어나게 됐죠. 제임스타운에 처음 노예들이 팔려온 해로부터 백 년 후에는요, 버지니아주의 절반을 노예들이 차지하게 됐어요. 음, 버지니아의 담배 농장들은요, 엄청난 번영을 누렸는데 순전히 노예들의 노동력 때문이었어요. 강제로 팔려온 그 노예들은요, 영영 자유를 얻지 못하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제임스타운에 팔려왔던 최초의 노예들은요, 아프리카 서쪽 해안 지역에 있었던 노예들이었어요. 이 사람들로 노예 무역이 시작이 됐는데 네덜란드가 시작이 아니라 포르투갈이 시작이었어요. 처음으로 아프리카 사람들을 유럽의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서 막대한 돈을 챙긴 나라가 바로 포르투갈이었어요. 그 포르투갈과 맞서 싸우는데 일생을 바친 사람이 바로 은징가라는 여전사예요. 은징가는요, 서아프리카 해안지대에 있는 은돔바라는 왕국의 공주였어요. 포르투갈 상인들이 자기 나라 해안에다가 배를 세워두고 노예를 데려갔던 것을 어려서부터 봐왔어요. 음, 그의 아버지 은돔바의 통치자도요, 음, 포르투갈 상인들을 매우 경계했는데 그들은요, 그러니까 포르투갈 사람들은 생전 처음 보는 신기한 물건들을 갖고 와서 온갖 예의범절을 다해서 은징가 통치자를 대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은돔바 왕국의 북쪽에 있었던 콩고 왕국, 그다음에 북서쪽에 있었던 마탐바 왕국의 왕들과도 친교를 맺으려고 애를 썼어요. 농사 전문가를 보내서 농사를 돕기도 했고요. 음, 그런 호의를 계속 아프리카의 왕들에게 보, 보여줬죠. 왜냐하면 더 많은 노예를 실어 오기 위해서였어요. 은징가가 어른이 되는 동안에 그 무역, 노예 무역의 성격도 조금씩 바뀌었는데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 식민지 개척자들은요, 아프리카 사람들이 자진해서 내돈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노예가 필요했어요. 왜냐하면 담배 농사도 지어야 했죠. 목화도 길러야 했죠. 벼농사도 지어야 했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노예가 필요했는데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포르투갈 국왕은요, 은돔바 왕국을 공격해서 점령해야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은 은돔바를 점령한 다음에 백 가구 정도 자기 나라의 국민들을 그 은돔바로 이주시켜서 세바스티아오 왕국이라는 이름을 세울 계획까지 세워놨어요. 음, 처음에는요, 쉽게 정복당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은 은돔바 왕국과 포르투갈은 삼십 년 동안이나 전쟁을 했어요. 은징가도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녀는요, 은징가는 잘 훈련된 여전사 부대를 끌고 전쟁에 나갔어요. 은징가가 아끼는 두 명의 여동생도 함께 출전을 했어요. 그런데 은징가가 서른네 살이 되었을 때 오빠인 은반디가 어, 아버지 뒤를 이어서 통치자가 됐어요. 그런데 이 오빠는요, 나약했어요. 겁도 많았어요. 음, 나라를 잘 이끄는 것보다 자기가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는 게 훨씬 중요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은반디 통치자는요, 여동생 은진가를 좀 무서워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왕좌에 앉은 후에는 그 여동생을 왕국 밖으로 내쫓아냈죠. 은반디는요, 몇 년 동안 전쟁을 치르다 보니까 도저히 자기 힘으로는 포르투갈 군대를 물리칠 수가 없겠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화해, 화친을 맺기로 결심을 했어요. 포르투갈 사람들은요, 그 화친을 어, 기꺼이 받아들였죠. 포르투갈 진영에서 회담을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요. 은반디는 나가기가 너무 겁이 나서 결국에 못 나가고 여동생 어, 은진가에게 전가를 보내서 네가 좀 나가다오 이렇게 요청을 했던 거예요. 은진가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승낙을 했어요. 음, 힘으로 이길 수 없다면 지혜로 물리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은진가는요, 왕가의 예복으로 차려입고 신중하게 뽑은 시종들을 거닐고 포르투갈 군대 본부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포르투갈 사람들은요, 은진가에게 편안하고 화려한 거처를 내주고 선교사를 보내서 대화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은, 은진가는요, 선교사들로부터 세례도 받고 그 여동생 두 명도 함께 세례를 받았어요. 어, 약속된 회담이 열리는 날 이들은요, 평화회담을 맺었어요. 평화조약을 맺었어요. 그런데 그 평화회담은요, 오래가지 못했어요. 왜냐면 노예의 수가 부족해지자 포르투갈 사람들은요, 다시 은돔바를 쳐들어가서 노예선에다가 노예를 막 납치해서 실은 거예요. 음, 은진가는 그 오빠, 통치자에게 그들과 싸우자고 간청을 했지만 오빠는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소총을 든 포르투갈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다고 판단을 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오빠의 비겁한 태도에 격분을 했는데요. 은반디가 죽어버린 거예요. 음, 은진가가 오빠를 죽였을지 모른다고 사람들은 수군댔지만 아무도 알 수는 없어요. 은진가는 이제 자기가 여왕이 되었노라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포르투갈 사람들은요, 은진가를 상대로 또 평생에 걸, 걸친 전쟁을 하게 되었어요. 음, 포르투갈 사람들이 수도를 포위하고 은진가를요, 여왕의 궁에서 쫓아냈어요. 이웃나라 마탐바를 쳐들어가서 그 나라의 왕좌에 앉게 됐어요. 음, 그리고 나서도 포르투갈 군인들을 계속 끈질기게 공격을 했어요. 은진가는요, 그 끈질긴 공격에 시달리다가 은진가의 그 끈질긴 공격에 포르투갈 사람들이 시달리다가 마침내는 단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은진가에게 다시 은돔바 왕국으로 돌아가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간섭하지 않을 테니까 그냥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 칠십 대 노인이 된 은진가는요, 그 제의를 받아들였어요. 오랫동안 떠나 있었던 자신의 왕국으로 돌아와서 성대한 의식을 치르고 다시 왕좌에 앉게 되었어요.
여든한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은징가. 네, 이 은징가는요, 자신의 가슴에 활과 화살을 한가득 안은 채로 무덤에 묻혔다고 합니다. 늘 외적과 싸울 태세를 갖춘 모습을 하고 이 세상을 떠난 거예요. 은징가가 죽은 후에 포르투갈 사람들은요, 콩고, 마탐바는 물론 은돔바까지도 정복해버렸어요. 은징가의 백성들은 은징가를 은골라라고 불렀어요. 전쟁군주라는 뜻이에요. 음, 포르투갈 사람들은 새로운 식민지의 이름을 앙골라라고 불렀고, 그 앙골라는요, 그 후 삼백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포르투갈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삶이 좀 더 풍성하고 의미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